안녕하세요. 은쨈놀이터의 은쨈
마미손입니다.
저, 처음이라 많이 긴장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은쨈, 오늘은 뭘 소개할 거예요?
작년에 사온 스, 스노우볼입니다. 상하이로 가족여행을 갔었는데요. 상하이 하면 대한민국 임시정부 유적지, 동방명주, 이천십육 년에 문을 연 상해 디즈니랜드가 있습니다. 상해 디즈니랜드는 세계에서 가장 큰 디즈니랜드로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테마로 이루어져 있고 테마별로 놀이기구들이 달라 보는 재미, 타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저는 디즈니 공주 스노우볼을 샀습니다. 가게들이 테마별로 달라 고르는 재미도 컸습니다. 파손될까 포장을 꼼꼼히 해줬더니 꺼내기가 어렵네요. 스노우볼의 모습입니다. 여, 여러 가지 스노우볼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지만 크기도 커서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미손 도와주세요! 눈가루 날리는 게 보이시나요? 공주들은 반짝이 가루로 뿌려져 있고 그, 뿌려져 있어서 스노우볼 자체로도 장식으로 좋을 것 같아요.
은쨈, 오늘 어땠어요?
첫 방이라 많이 떨리고 긴장됐는데 앞으로 더 잘하는 은쨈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안녕!